일 분. 맛소금, 참기름, 설탕?
깨 넣을 거면 여기 거를 넣어. 이거 먹어야 되거든? 엄마가 볶아놓은 거.
소금을 한 두 번 정도. 참기름 한 번.
열이 펄펄 나는데 괜찮아?
생각보다 너무 뜨거운데? 어, 너무 뜨거워.
그렇게 하면 되는 거 같아?
응.
응.
오, 지우고.
자기 그거 내 것도 있다.
아, 그래?
하나씩 하나씩이야.
아,
<laughs> 다 쓰면 나 뭐 하라고.
여기 있는 거 다 내 건 줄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. 자기 하나, 나 하나야.
계란을 먼저 해야 되겠다. 이렇게 계란이 넓은 줄 몰랐어.
오, 그 기술을 알고 있다니.
응, 이거 밥을 이렇게 해가지고. 어, 터졌다. 끝.
이제 저 칼 갖고 와갖고 자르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. 자, 이 쓰는 거를 잘해야지 진짜 잘하는 거잖아. 세팅하는 것까지. 뜨겁나?
어,
나는 일단은 참기름을 이렇게 좀 뿌려줘.
어, 어, 많이 넣네, 나보다.
자기보다는 많이 넣어. 한 두 번 정도 넣지. 그리고 이제 깨를 뿌리는데 나는 깨를 으깬다.
많이 넣어? 아,
이렇게. 자기는 요 정도에서 멈추면 멈췄나?
어, 맞아.
짜면 안 되는데. 아, 나 아까 소금을 조금 넣었나 봐. 아까 자기 잘하더라. 나도 이렇게 하거든? 일단 밥이 되게 많은 것 같긴 해. 아까는 이렇게 많진 않았거든? 밥이 너무 많은 것 같긴 하다. 이렇게 눌러서 싸주는 거지. 그러면 약간 통통해지지. 마지막에 요만큼만 이렇게 발라줘. 나도 살짝 찢어졌다. 이렇게.
자기는 참기름을 되게 많이 들어가네, 그러면?
어, 좀 많이 들어가.
밥에도. 자기가 확실히 좀 더 오밀조밀하게 싸졌네.
음.
나는 좀 여기가 이렇게 빈틈이 있는데. 확실히 밥이 많아.
그래? 나도 먹어볼게.
응.
응, 바로 먹어. 반응 잘했는데?
알지?
응.
처음에 좀, 좀 싱거울 줄 알았는데, 이게 단무지랑 이제 맛살이랑 같이 섞이니까,
응. 그런 거까지 생각했어? 와우.
섞으니까 좀 괜찮네.
똑똑한데? 간이 딱 됐다. 잘 꺼.
자기가 확실히 참기름 향이 많이 나네. 내 거보다 간이 좀 세, 확실히.
그래? 응. 응.
그치, 내 거보다 좀 세지?
어. 어. 잘 구워서 맛있다.
음.
자기가 간을 더 잘했어. 대박인데? 근데 밥이 좀 많, 밥이 너무 많으니까 힘들다.
어, 씹기가.
응.
이 밥으로 세 줄 쌌으면 됐을 것 같아.
음. 바삭. 우리 오랜만에 몸에 안 좋은 거 먹는다. 튀김 이런 거. <clears throat> 엄청 자극적이게 느껴져.
그렇지, 엄청 세지.
응. 배불러.
응?
이거 없이 못 살겠어, 요즘에. 뭐 먹고 나서, 식단 먹고 나서도 무조건 얘를 먹어줘야 되고.
탄산도 그렇게 몸에 썩 좋지가 않은데.
그래도 청량감 주는 거는 얘밖에 없어. 그래도 자기 김밥 잘 싼다. 겁나 우습게 봤는데. 근데 늦게도 맛이 없어.
왜 내가 막 잘 못 말고 막 그럴 줄 알았어?
아, 설탕, 아까 설탕 얘기해갖고 엄청 놀랬지.
응.
설탕 진짜 넣는 거 아니야? 그랬는데.
막 속으로 아싸 내가 이겼다 막.
응, 저거 넣었으면 진짜 기겁할 뻔했는데 재료까지 꺼내놨으니까 이제 넣겠다 넣겠다 했는데 안 넣더라? 대박인 거지. 자기도 센스가 있다는 거야.
음. 내가 혀는 자기보다 민감하잖아.
응! 오늘은 완전 패배야. 내가 좀 자만했어. 나는 이걸 많이 싸봤으니까 또 내게 엄청 맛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.